제가 부른 카카오 택시가 왔네요.
카카오 택시 타고 헬스장 바로 가면 되겠다.
나 지금 12시 넘었어.
언니 오늘 많이 힘들었나 봐요?
응, 가자.
열. 잘한다. 끝까지 힘줘야 돼요. 끝까지. 주식! 잘하고 있어. 생각보다 너무 잘해요. 열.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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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이건 좀 알겠다.
괜찮은데? 마지막으로 그러면 하체 하나 하고 집에 갑시다.
그래.
오케이, 고!
아, 맛있다, 맛있다. 다리가 타는 것 같아요.
괜찮아, 언니 잘했어.
고마워. 스케줄 끝낸 김미현 등장.
이야, 대박이네.
괜찮죠?
더 먹여, 더 먹여.
탄수화물이 아까 부족하다 해서 탄수화물을 추가했어요.
맞다.
당도 그냥 많이 먹여.
뭘 많이 먹이라고요?
당.
하나 싸줄까?
어.
언니는 근데 고기를 좀 많이 먹어야 될 것 같아. 아까 보니까 나 너무 마음이 아팠어, 인바디 보고. 나 언니 막 이렇게 잘 먹는 거 되게 오랜만에 보는 느낌인데?
확실히 운동하니까 입맛이 돈다.
나 언니가 배고프다는 말도 되게 오랜만에 들었던 것 같아, 오늘. 가능성을 봤다니까. 원래 운동 그렇게 시작하는 거야, 언니.
가스라이팅이 진짜 장난이 아니야, 여기.
전형적인 가스라이터야.